자, 한편 올 시즌을 앞두고 에스에스지에서 새롭게 둥지를 튼 선수가 바로 노경은 선수입니다. 프로에서 이제 세 번째 유니폼을 갈아입게 됐는데 막 예전처럼 이렇게 백오십에 가까운 강속구를 뿌리진 않지만 정말 노련해진 모습으로 오늘도 피칭하는 모습이었어요.
그렇습니다. 오늘 선발 노경은 선수가 아주 정말 그 좋은 피칭을 보여줬거든요. 오늘 오 이닝 칠 케이를 보여줬는데 이렇게 되면은 아, 지금 문승훈, 박종훈 선수가 아, 지금 오월 달에 돌아오는데 아, 선발 한 축을 담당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자, 노경은 선수가 뭐 이적을 한 후에 어떤 그 마음가짐이 상당히 달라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그리고 피칭 내용이 마치 엇박지르는 그런 볼이 아니고 마치 이제 강약 조절을 해가면서 또 코스, 코너, 코너, 어, 또 코너에 그 가까운 볼을 해주면서 강약 피칭을 해주면서 맞춰 잡는 이런 피칭을 상당히 잘해줬어요. 지금도 보면은 아, 또 체인지업을 하면서 또 맞춰 잡는 피칭, 어, 이런 모습 또 보여줬고요. 어, 구종이 굉장히 또 다양하고 뭐 이렇게 되면은 어, 선발 한 축 또, 어, 담당을 해주면은 또 이제 김광현 그리고 외국인 선수 두 명 그리고 이제, 어, 노경은 선수까지 하면은 어느 정도, 어, 초반에 좀 선발 로테이션으로 좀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두 명의. 네, 에스에스지가 우승을 노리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또 노경은 선수가 힘을 더해주지 않을까 싶어요. 또 심재학 해설위원은 또 스프링 캠프 취재 가셔서 직접 보고 오셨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거든요.
그러니까 지금 에스에스지의 키를 좀 마운드에 쥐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
왜냐하면은 박종훈 선수하고 문승훈 선수가 유월 달에 돌아옵니다.
네.
그때까지만 노경은 선수가 마운드에서 조금 버텨준다면은 충분히 올 에스에스지 성적은 좋은 쪽으로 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, 왜냐하면은 김광현 선수가 돌아왔기 때문에.
음. 네.
자, 외국인 두 명의 투수 지금 시범 경기의 성적들을 보고 있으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얼마 전에 김광현 선수의 이 투구 내용을 보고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사, 오 선발이 조금만 버텨준다면 이 오월달, 유월달 문승훈 선수와 박종훈 선수가 돌아오는 때까지만 그러면은 어느 정도 불펜도 안정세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에스에스지는 작년 성적보다는 조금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마운드의 키를 노경은 선수가 쥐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자, 이렇게 노경은 선수가 어쩌면 우승에 대한 또 마지막 퍼즐, 그 키를 쥐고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. 자, 과연 정규 시즌에서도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보면 좋겠습니다.